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 일 삼성 라이온즈가 두산에게 삼 대 육으로 승리하면서 위닝 시리즈를 달성했습니다. 이날 삼성과 두산은 구 회까지 승부를 내지 못했지만 십 회 말 디아즈의 끝내기 쓰리런 홈런으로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위닝 시리즈 달성에 기뻐하는 삼성팬 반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디아즈 지렸다. 난 부앤디 조합이 너무 좋다. 대한민국 삼 대 소화제. 사이다, 동치미, 르윈 디아즈. 디아즈 여권 압수 버튼. 구자욱을 고의 사구로 걸으면 디아즈가 쓰리런을 친다는 이야기가 있다. 난 이 이야기를 좋아한다. 이호성, 진짜 멋있다 너. 삼성 라이온즈 니네 디아즈 없으면 어떻게 살래 진심. 그리고 지찬아 언제까지 사춘기 시즌이야 언제 돌아와. 요즘 유화정 왜 유행인지 모르겠음. 나에게는 초코 요거트보다 상큼하고 콘프라이트보다 달콤하고 바나나보다 달달하고 사랑스러운 디아즈라는 남자가 있는데 오늘 우린 삼성 라이온즈가 아닌 삼성 디아즈였다. 디아즈 너무 사랑하는데 어떻게 해야 함. 지구 최강 홈런왕 디아즈. 에이 기분이다. 내일까지 우리 팀명 삼성 라이온즈 대신 삼성 디아즈. 디아즈 멱살 캐리 경기. 구거디가 뭐야? 끝내기 쓰리런. 호성 라이온즈. 매번 미안하다 호성아. 그리고 어제가 삼성 라이온즈고 오늘이 삼성 라이온즈 맞네. 쉽게 이길 게임 땅볼 잔치로 힘들게 이기는 거 보니깐 오늘 다 같이 십시일반 돈 모아서 김성윤 구자욱 디아즈 밥 한 끼 사주세요. 그리고 구거디 하자마자 디아즈 쓰리런 진짜 보다가 멀었다. 삼성은 디아즈 보유팀. 디아즈 안타 치는 법 까먹었나? 홈런만 치노. 디아즈로 시작해서 디아즈로 끝난 경기. 라팍에 디아즈 벽화 새깁시다. 구거디 구거디 신나는 노래. 구자욱을 걸으면 그 다음 타자가 뭐든 보여준다는 이야기가 있다. 디아즈 여권 라팍 마운드에 묻자. 디아즈 종신계약 버튼. 삼성 왕자. 삼성 사랑둥이. 삼성 디아즈. 그냥 네가 최고다. 아지야 너무 사랑스럽다. 진짜 너가 삼성 용병이라는 게 너무 행복하다. 수성 디씨 버머, 디씨 만촌 디씨 그냥 개사랑한다. 오늘 김성윤이랑 디아즈 때문에 너무 좋아서 어지럽다. 평생 사랑해. 김택연 상대로 끝내기라니. 도파민 쾅쾅이었다. 아즈씨. 육십 홈런 한번 기대해볼까요? 내년에 디아즈 엠엘비에서 데려갈까봐 두렵다. 디아즈의 자욱 있는 끝내기 홈런 도파민 지렸다 간마봅니다. 구거디 과학이거든요. 구거디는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었어요. 디아즈로 시작해서 디아즈로 끝난 경기. 디아즈 보유구단 삼성 라이온즈. 진짜 어제부터 여름 맞잖아 더워 죽자. 영웅아 이제 너만 살아나면 된다. 아직 덜 덥니? 니 디아즈야. 팬들이 원하면 삼성에 계속 있겠다며. 근데 이렇게 잘하면 우리가 원해도 못 있어. 디아즈 너무 잘하지 마. 아니 잘해. 잘할 거면 일단 여권 나한테 맡겨. 디아주씨는 삼성에 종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부캡틴 김페라리 폼 미쳤네요. 이호성은 냥 완벽하심. 디아즈 추격 투런포의 연장 끝내기 쓰리런 미쳤냐. 사랑한다.